인간극장에 나온 아버지의 만두, 강원도 아버지 만두. 지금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육수가 펄펄 끓일 때 만두 넣고 바로 씻고 바로 펄펄 끓을 때 씻고 넣기. 육수가 펄펄 끓으니까 이제 만두를 넣어야 합니다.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
산책 자주 시킨대.
아, 진짜?
그게 또 봄에도 시킨대.
어?
봄에도.
봄, 봄에도 시킨다고?
어.
음. 완성했습니다. 이따가 다대기를 쳐먹고 쳐서 먹고 애들 거. 잘 먹겠습니다.